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마태복음서 강해 139번째 시간입니다. 오늘은 마태복음서 23장 13절에서 15절 말씀 함께 또 살펴보겠습니다. 제가 읽어드리겠습니다. 율법학자들과 바리새파 사람들아, 위선자들아, 너희에게 화가 있다. 너희는 사람들이 들어오지 못하도록 하늘나라의 문을 닫기 때문이다. 너희는 자기도 들어가지 않고 들어가려고 하는 사람도 들어가지 못하게 하고 있다. 율법학자들과 바리새파 사람들아, 위선자들아, 너희에게 화가 있다. 너희는 개종자 한 사람을 만들려고 바다와 육지를 두루 다니다가 하나가 생기면 그를 너희보다 배나 더 못된 지옥의 자식으로 만들어버리기 때문이다. 예, 오늘 말씀 아주 무서운 말씀입니다. 마태복음서 5장에 등장하는 그 유명한 산상수훈은 8개의 축복선언으로 시작합니다. 그때 복받는 사람들, 그 사람들의 유형은 이렇죠. 마음이 가난한 사람, 슬퍼하는 사람, 온유한 사람, 의에 주리고 목마른 사람, 자비한 사람, 마음이 깨끗한 사람, 평화를 이루는 사람, 의를 위하여 핍박을 받는 사람입니다. 그런데 오늘 이제 우리가 읽기 시작한 이 마태복음서 23장 13절부터는 7가지 화를 입을 사람들이 등장합니다. 13절부터 33절까지 7가지로 나오는데요. 대체적으로 바리새파와 율법학자들에게 이런 화를 쏟아붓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들의 잘못된 행실을 쭉 나열합니다. 오늘 본문 읽을 때 우리가 조금 주의할 필요가 있는데, 그건 왜냐하면 모든 바리새파와 모든 율법학자들이 다 저주를 받을 사람들은 아니기 때문입니다. 우리가 사람들에게 꼬리표를 붙이는 경우가 있습니다. 뭐 남자는 다 그래, 뭐 여자는 다 그래, 어디 지역 사람은 다 그래, 이런 식으로 말하기 쉬운데 그런 거는 일단 좋지 않은 습관이죠. 마찬가지로 바리새파는 다 그래, 율법학자는 다 그래, 그런 건 아니라는 것입니다. 바리새파와 율법학자 중에서도 옳은 사람들이 있었고 하나님의 뜻을 잘 실천하는 사람들도 있었습니다. 그러나 상대적으로 보자면 팔복의 주인공이었던 그런 사람들과는 달리 율법학자들과 바리새파 사람들 중에 일부는 상당히 교만했고 자신들의 권위를 내세워서 자신의 거룩함을 드러내고 높은 자리를 차지하려고 했습니다. 바로 이러한 사람들에 대해서 예수 그리스도께서 비판적으로 경고하신 것입니다.
오늘날 그리스도교가 사회에서 정말 많은 비난을 받고 목사는 먹사로 불리고 평신도는 병신도라고 그렇게 불리는 수모를 당하기도 하는데요. 그러나 세상 곳곳에는 이름도 없고 빛도 없이 묵묵히 하나님의 뜻을 실천하는 많은 그리스도인들도 있는 거죠. 우리가 그 양면을 다 생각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그러면 특별히 예수님께서 바리새파와 율법학자들에게 던지는 가장 큰 비판의 핵심은 무엇일까요? 그것은 바로 위선적 행위입니다. 13절, 15절, 23절, 25절, 27절, 28절, 29절에서 예수님은 이들을 가르쳐서 위선자들아 너희에게 화가 있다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위선자는 뭔가요? 그것은 말과 행동이 일치하지 않는 것입니다. 즉 존재와 실천 사이에 모순이 있음을 가리키는 그런 뜻이죠. 기본적으로는 언행이 불일치하고 하나님의 뜻을 말하면서도 그것에 어긋나는 삶을 살고 율법 해석도 그릇되게 하면서 자신의 유익을 취하는 그런 행동을 하는 사람들, 하나님을 말하지만 가만 보면 자기만을 위해 사는 사람들을 포괄적으로 말하는 단어라고 봐야 되겠습니다. 산상설교에서 대표적인 위선으로 등장하는 것은 바로 모든 유대인들이 거룩한 행동으로 여겼던 기도, 그리고 자선, 용서입니다. 기도할 때나 자선을 베풀 때나 누군가를 용서할 때 그것이 마음에서 진심으로 우러나와서 하는 것이 아니라면 전부 다 위선이 되기 쉽죠. 왜냐하면 남 앞에서 경건한 채 하려고 하기 때문이죠. 기도라는 것은 진실로 하나님과 솔직한 대화를 나누고 자신의 있는 모습을 그대로 드러내는 것인데, 남들의 시선과 남들의 귀를 의식하면서 솔직하게 자신의 이야기를 하지 않는 것 위선입니다. 특별히 공중예배에서 우리 모든 사람을 대표해서 드리는 기도는 자신의 개인 기도가 아니기 때문에 교회 공동체와 공동체에 속한 구성원들의 마음을 모아서 기도를 드리는데, 이때에도 그런 마음들을 진실하게 담기보다는 그 언어에만 너무 신경을 쓴다든지 내가 유창하게 해야지, 그래서 좀 다른 사람에게 기도 잘하는 사람으로 좀 잘 보여야지 한다면 그것도 위선이 될 수 있겠죠. 자선은 더할 나위 없습니다. 어려움 당한 사람들의 고통과 슬픔을 마치 자기 일처럼 느끼고 또 그래서 진정으로 마음에서 우러나오면서 돕는 것은 아무 문제가 없는데, 그저 남들에게 잘 보이고 또 칭찬받기 위해서 또는 인색하다는 말을 듣기 싫어서 그래서 자선을 하는 것은 위선입니다. 용서도 마찬가지입니다. 당연하죠. 마음에 우러나지도 않는데 하는 용서는 실제로 화해를 이루지 못할 것입니다. 두 번째, 위선적인 행동이 되기 쉬울 때는 언제냐 하면 자신의 잘못은 보지 못하면서 남의 잘못만 비판할 때 그러합니다. 자기 눈 속에 있는 들보는 보지 못하면서 남의 눈 속에 있는 티를 빼어주려고 할 때 그때 위선이 되는 것입니다.
그런데 이 위선, 이런 종류의 위선은 자기가 위선이라고 생각조차 못하는데 아주 문제가 있죠. 남에게 조언을 하고 충고할 때는 사실은 애정어린 마음에서 하는 거 아닙니까? 그런데 그렇게 남에게 충고하면서도 자기는 전혀 그것을 지키지 못한다. 그러면 그런 충고와 조언은 다 위선이 되는 거죠. 그리고 그의 말은 진실성을 잃게 됩니다. 자기는 하지도 않으면서 남들 보러 하라고 하는 거니까요. 그래서 이런 모든 말들이 위선이 되지 않기 위해서 가장 중요한 것은 일단은 자기를 성찰하는 능력입니다. 즉 반성적 사고가 요청되는 겁니다. 자기도 얼마든지 실수하고 틀릴 수 있는 존재라는 거, 내 생각은 나만의 생각일 수 있다는 거, 내가 틀릴 수도 있다는 것을 늘 생각하지 않으면은 남에게 실컷 충고해 놓고도 자기는 더 큰 잘못을 저지르는 그런 일을 하게 됩니다. 하나님의 계명과 인간의 전통을 헷갈릴 때도 위선이 될 수 있습니다. 인간의 전통을 지키면서 마치 그것을 하나님의 계명을 지키는 것인 것처럼 말하는 것입니다. 마태복음서에서 보면 고르반 이야기가 있는데요. 예수님이 바리새파와 율법학자들에게 경고하시죠. 하나님께 바친 거다라고, 그렇게 하나님께 바치기로 이미 정해놓은 물건입니다라고 핑계대면서 부모님에게 안 드리려고 하고 자기의 유익을 취하는 그런 자식들에게 하신 말씀이죠. 특히 예수님 믿는 사람들이 하나님의 이름을 함부로 부르면서 자신의 주장을 강화한다든지 누구에게나 충고할 때 또는 자녀 교육할 때 특히 조심해야 되는데, 자기가 하고 싶은 말을 그대로 하면 되는데 너 하나님 핑계대면서 하는 때 특히 조심해야 됩니다. 하나님 믿는 믿음으로 그렇게 한다고 하는 것이 자칫하면 내 생각일 수 있다는 사실을 늘 생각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원래 율법학자나 바리새파는 이스라엘 동족들, 하나님께서 선택하신 백성들을 하늘나라로 인도하도록 하는 그런 역할과 책임을 맡은 사람들입니다. 열심히 율법을 공부해서 올바른 길로 이끄는 사람들이었죠. 그런데 이들은 수많은 율법 조항을 만들고 그것으로 사람을 얽어매고 때때로 자신조차도 그 율법의 핵심을 지키지 못하는 그런 사람들이 되고 말았습니다. 그래서 자신들도 하늘나라에 들어가지 못하고 다른 사람들이 하늘나라에 가는 문조차도 잠궜다고 예수님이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우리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가 예수님 하나님 열심히 얘기하면서 내가 그 말씀대로 살지 못하면 다른 사람들이 우리를 보고 교회를 안 나갈 거 아닙니까? 예수님을 안 믿을 거 아닙니까? 우리도 비슷한 거죠. 또 특별히 바리새파나 율법학자들은 모든 율법의 억압으로부터 해방시키려고 하는 예수님을 거부하였기 때문에 더더욱 그러했습니다. 베드로는 예수님을 하나님의 아들 그리고 그리스도시라고 고백했는데 그 고백 때문에 하늘나라의 열쇠를 얻고 하늘문을 열고 땅의 문도 열었지만 율법학자나 바리새파는 오히려 하나님의 계명과 율법을 들먹거리면서 예수님을 거부하고 하나님께 가는 길을 막게 된 거죠.
마태복음서는 지금 마태복음서를 읽는 독자에게 말하고 있습니다. 예수님의 행동을 본받아야 된다. 예수님의 가르침대로 살아야 된다. 바리새파처럼 말만 하면 안 된다. 그 말을 계속 하고 싶은 것입니다. 자, 우리도 한번 우리 자신을 잘 살펴봐야 되는데요. 우리는 언제 위선적이게 될까요? 우리가 위선적 행위를 할 때 알면서도 하는 걸까요? 아니면 모르고 그렇게 하는 것일까요? 우리가 남을 평가하거나 그 사람에 대해서 뒷담화, 뒷말을 하기 전에 또는 이 세상을 비판하고 비난하기 전에 먼저 내가 걸어온 길이 어떤 길인가를 한번 생각해 보아야 될 것 같습니다. 우리가 나중에 하나님 앞에 가서 그 앞에서 모든 것이 밝혀질 텐데 그때 핑계를 낼 수는 없는 거죠. 오로지 내 삶은 또 내가 한 행위는 내가 책임져야 합니다. 성숙한 신앙은 변명하거나 핑계대지 않는 신앙이고 또 스스로 하나님 앞에서 솔직하게 책임지는 그런 신앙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오늘 바리새파와 율법학자들이 두 번째로 혼나는 이유는 개종자 한 사람을 만들려고 바다와 육지를 두루 다니다가 그런 개종자 한 명이 생기면 그를 너희보다 배나 더 못된 지옥자식으로 만들어 버리기 때문이라고 예수님이 말씀하십니다. 오늘 이 말씀 때문에 제가 참으로 두려운 말씀이다 이렇게 생각하는 것입니다. 과연 나는 다른 사람들을 하늘나라나 예수님에게로 이끌어주는 디딤돌이 되고 있는가? 아니면 혹시 걸림돌이 되는 것은 아닌가? 유대인들은 로마 유대전쟁 이후에 그때 패한 이후에 바리새파를 중심으로 아주 열성적인 선교 활동을 했습니다. 힐렐 학파가 훨씬 더 열심히 했는데 샴마이 학파도 있지만 그들은 정말 바다와 육지를 두루 다니면서 아주 아주 애를 썼습니다. 열성이 대단한 거죠. 온 세상을 돌아다니는 겁니다. 그러나 전도가 잘 되지 않았습니다. 겨우 한 사람을 얻은 겁니다. 그런데 더 심각한 거는 유다교로 개종한 그 사람이 지옥에 갈 만큼 더 좋지 못한 상태가 되었다는 것입니다. 여기서 개종이란 유대교에 입교하기로 온전히 마음을 먹고 할례를 받아서 구전 율법까지 거의 모든 율법을 지킬 의무를 다하겠다 하는 것입니다. 당시 유대교는 다른 이방 종교와 달리 유일신 하나님을 섬겼고 그 경건함과 열심이 대단했기 때문에 사실 이방 사람들 중에서는 이런 유대인들의 종교성을 아주 흠모하고 경외하는 이들이 있었습니다. 그들을 보통 그래서 하나님을 경외하는 자들이라고 불렀죠. 이들 중에 유대교로 완전히 개종하고 싶은 사람이 있었고 바로 그런 사람들이 이제 할례도 받고 모든 율법에 순종해야 되는 것입니다. 그런데 진실로 이렇게 개종한 유대인이 그 마음이 진실하고 마음에서 우러나오는 진정성을 가지고 자비를 베풀고 자선을 행하고 기도하고 용서하고 또 겸손하게 하나님과 동행하고 온유하면서 의를 위하여 핍박을 받고 깨끗한 마음을 지니고 평화를 위하는 일꾼이 된다면 아주 좋은 일이죠. 정말 하나님의 아들딸이 되는 일이고 하나님이 바라시는 것입니다. 그런데 그런 사람이 예수님으로부터 비판을 받는 사람들처럼 겉으로는 경건한 채 하지만 겉다르고 속다른 인간이라면, 말만 앞세우고 행동이 따르지 않는 사람이라면, 율법을 과도하게 해석해서 남들에게 올무를 지우면서 자신은 전혀 지킬 생각이 없는 사람이라면, 하나님의 뜻을 빌미 삼아서 자신의 유익만을 구하는 사람이 된다면 정말 그런 사람은 바리새파나 율법학자들보다 훨씬 더 많은 잘못을 저지르는 사람이 되는 거죠. 정말 지옥의 자식이 되는 것입니다. 여기서 지옥은 게헨나인데요. 지옥의 자식은 게헨나에 들어갈 사람이라는 뜻입니다. 게헨나는 힌놈의 골짜기에서 유래한 말입니다. 힌놈의 골짜기는 유다왕 아하스가 하나님의 명령을 어기고 이방 족속의 풍습을 따라서 자기 아들들을 불태워서 제물로 바치는 행위를 했던 곳입니다. 끔찍한 곳이죠. 인신제사라니 참 끔찍합니다. 그래서 그런 끔찍한 곳을 최후의 징벌을 받을 곳이라는 뜻으로 지옥의 상징이 된 것입니다. 오늘 바리새파나 율법학자들의 위선과 그들이 전도해서 이들의 뒤를 잇는 사람들의 행위가 그야말로 끔찍한 수준에 이르렀다는 것을 예수님이 강력하게 비판하고 있는 것이죠. 혹시 우리가 열심히 전도해서 생명사랑교회 교인이 되셨는데 그 교인이 그리스도인이 되기 전에 아니면 다른 교회 교인이었을 때보다 더 못난 사람이 되었다 그러면 정말 우리가 많이 반성해야 되겠죠. 과연 진정한 전도란 무엇인가를 생각해 보게 하는 그런 구절이 아닐 수 없습니다. 종교라는 말은 가장 높은 가르침이란 뜻입니다. 율법학자와 바리새파들은 자신의 삶에서 가장 높은 가르침을 가르쳤고 실천하려고 노력하는 사람들이었습니다. 그런데 놀랍게 그들은 행실보다는 말이 앞섰습니다. 그래서 이제 예수님을 참 스승으로 모시고 새로 하나님의 백성으로 살아가려는 첫 그리스도인들은 바리새파나 율법학자들보다 훨씬 더 철저하게 정말 삶에서 모든 행위에서 참된 도덕성을 확보하려고 했습니다. 이것은 오늘날도 마찬가지여야 합니다. 그래야지만 오늘날의 우리의 전도도 그것이 허망하거나 또는 부정적인 방식으로 변하지 않고 올바르게 될 것이라고 생각하기 때문입니다. 자, 오늘 마태복음서 말씀은 여기서 마치려고 합니다. 여러분도 주님을 믿는 정말 하나님의 백성으로 자신의 삶을 잘 성찰하면서 더 나은 도덕성을 확보하고 그런 도덕적인 모습 그리고 하나님의 백성으로서의 순결한 모습이 남들에게 모범이 되어서 정말 우리를 보고 많은 사람들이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고 나도 저 사람이라면 정말 예수님 믿어보고 싶다 하는 그런 마음이 저절로 들면 좋겠습니다. 우리가 그것을 위해서 함께 노력하고 기도해야 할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자, 그러면 오늘 마태복음서는 마치고 또 다음 주에 뵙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생명사랑교회 유튜브를 계속 많은 분들에게 소개해 주시기를 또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